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되고 거룩한 주일날 우리 귀한 유치부 셀원들 한 사람 한 사람 예배자로 불러주신 것 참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로 예배 올려드립니다. 우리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만 사랑하는 마음으로 말씀 받겠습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감사의 능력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시작!
감사의 능력!
오늘 본문 말씀은 사무엘상 22절 1절에서 2절 말씀이에요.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400명가량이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감사의 능력입니다. 본문 내용은 다윗이 사울 왕에게 쫓겨서 아둘람 굴에 도망가고 그곳에서 신세한탄하며 힘들고 억울한 마음이 어떻게 회복되었는지 우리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사울 왕은 자신의 사위인 다윗에게 질투심을 느끼고 자기의 자리가 위협받는다고 생각했어요. 사울 왕은 위협을 느껴 다윗을 죽이기로 생각했어요. 그래서 창을 두 번이나 던지고 다윗이 잠잘 때 사람을 보내서 6번이나 죽이려고 했어요. 사울 왕은 왜 자기 자리를 위협받는다고 생각해서 다윗을 이렇게 자꾸 죽이려고 했을까요? 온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윗이 명성이 펴져나가죠. 그러니까 다윗이 인기가 많으니까 사울 왕은 다윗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또 사울 왕은 사무엘이 했던 말을 기억해서 이 나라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에게 넘길 것이라는 그 말이 사울 왕의 마음에 계속 이렇게 흔들어 놨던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그 사람이 바로 다윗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사울 왕은 다윗을 죽이려 했던 거예요.
다윗은 자기를 죽이려 하는 사울왕이 두려워서 도망을 갔어요. 막상 그곳 도망가서 도착해 보니까 블레셋의 가드까지 도망을 가게 돼요. 가드 마을이라는 곳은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운 것처럼 골리앗 알죠?
네.
블레셋 가드 마을은 골리앗의 고향이었어요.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은 골리앗을 죽인 다윗이 나타나니까 어떻게 했을까? 다윗을 잡아서 감옥에 가둬놨어요. 다윗은 감옥에 있는 동안에 살아야 되잖아요. 살기 위해서 미친 척을 했어요. 수염에 침을 질질 흘리면서 미친 척을 했어요. 다윗은 그래서 그 감옥에 도망쳐서 사울의 왕이 있는 유대 광야 숲속 아둘람 굴에 홀로 몸을 숨깁니다. 이 여기가 아둘람이라는 굴이에요. 굴이고 여기 굴속이에요. 아둘람이라는 뜻은 피난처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이곳은 사람이 들어가서 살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동물들이 비가 많이 오면 잠깐 들어가서 피해서 있던 곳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살 수 있는 곳은 아니에요. 그런데 다윗은 이곳에 가서 홀로 몸을 피합니다.
깊어요?
아둘람굴에 홀로 몸을 숨긴 다윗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땠을까? 어떻게도 살아갈 방법이 없는 참담한 신사가 된 다윗에게 어느 날 갑자기 400명이라는 사람들이 찾아와요. 우리 사무엘상 22장 2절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400명 가량이었더라.
아멘. 다시 말해서 그 400명은 상처가 많고 열등감이 심하고 아무것도 아닌 일에 낙심하고 또 갈등하고 분노하는 그런 사람들이 400명이 모인 거예요. 우리 생각에는 어때요? 이왕 400명이라는 사람을 보내주실 거면 힘도 세고 돈도 많고 능력 있고 그런 사람들이 오면 어때요? 이 힘든 시기를 다윗이 잘 이겨나갈 수 있을 거라는 생각 우리가 하겠죠.
그런데 다윗은 이 힘든 시기를 어떻게 벗어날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 그 먼저 시편 57편 1절 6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아멘. 힘들어요. 억울해요. 하나님, 저 좀 도와주세요. 라고 하는 신세한탄하는 마음이 다윗에게 있었어요. 그럼 다윗은 계속 이렇게 힘들어요, 억울해요 하고 불평만 하고 있었을까요?
아니요. 기도해.
아니겠죠. 그럼 다윗 왕은 어떻게 힘들어요, 억울해요 하는 불평불만하는 마음들을 바꾸게 되었는지 우리 시편 57편 7절, 9절, 11절 말씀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찬송하리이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온 나라 중에 주를 찬송하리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다윗은 억울하고 힘든 마음들을 어떻게 이겨냈을까요? 바로 감사하는 마음. 감사하는 마음을 결심하고 주의 영광을 높이기로 다윗은 결심했어요. 감사하면 삶이 바뀝니다. 감사에는 그래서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이 또 감사하면 삶이 바뀌고 또 감사하는 능력이 있음을 여러분들이 한 주간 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여기서 범사에 감사하라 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하면 좋겠어, 부탁해 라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범사가 무슨 말일까 궁금하죠? 범사는 모든 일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감사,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뜻입니다. 네, 다윗이 깨달은 것이 있었는데요. 우리 안에 원망, 불평, 슬픔 하는 마음이 아예 없어지지는 않아요. 그런데 그 마음이 일어나, 아, 잘 잤다, 원망, 불평, 슬픔, 잘 잤다, 일어나야지 하는 마음을 재워야 된다는 거야. 어떻게 재우지? 뭘로 재울까요?
노래.
노래? 반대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원망, 불평, 슬픔 이런 모든 것들을 재우는 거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감사하면은 소망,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영광, 성공, 능력 이런 것들도 다 같이 일어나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원망, 불평, 슬픔 하는 마음들은 재우고 반대로 감사하는 마음은 날마다 일어나 감사하는 마음, 오늘 나랑 같이 함께 나아가자, 화이팅! 이런 마음으로 항상 깨어야 되는 거예요. 감사하는 마음이 날마다 내 안에 있어야 돼요. 자, 하나님은 가난하고 또 고통받는 자들을 구원하시고 새롭게 하시어 주님의 나라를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있는 것을 쓰시는 것이 아니라 없는 자에게 있도록 하시어 쓰십니다. 리더 한 사람, 그 사람이 마음을 새롭게 바뀌니까 다윗을 찾아온 400명의 사람들도 다 마음이 바뀌어요. 그래서 리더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고 믿으면 우리 모든 주변을 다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잘 믿는 우리 유치셀이 되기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는 유치셀 여러분들이 어디를 가든지 어디에 있든지 오직 믿음으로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고 또 모든 일에 감사하는 마음이 흘러넘쳐서 감사를 결심하여 순종하는 축복의 자녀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